안녕 형들 반가워. 형들도 잘 알겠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지금도 회자가 되는 가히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벌어진 서바이버 시리즈, 브렛 하트에게 돌아갈 챔피언 벨트를 숀 마이클스가 낚아채버린 사건인데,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 빈스 회장 미국 전역에서 최고로 나쁜 인간이라는 꼬리표를 얻게 되었어.
에이, 오졌네 이거.
설상가상으로 더블유씨더블유의 시청률에 위기의식을 느끼는 동시에 이젠 미국 최고의 레슬링 단체의 수장이라는 명성까지 갈아드셨으니 더블유더블유이의 간짝을 짜는 수순만이 남아있었겠지. 갖은 언론의 뭇매를 맞으며 위기의식을 느낀 빈스 회장은 이것을 심지어 레슬링 각본에 이용하게 되는데, 선역 해설자에서 아주 막 나가는 악덕 회장으로 탄생하게 되는 계기가 이렇듯 만들어지게 된 거야. 악이 있으면 선이 있는 법. 그럼 바로 이 악당을 처단할 주인공이 필요했겠지. 그를 상대해야 할 묵직하고 강단 있는 레슬러가 필요했는데 형들도 익히 잘 아는 스티브 오스틴, 바로 찬돌 형님이었어. 이쯤에서 스톤콜드의 리즈 시절을 보고 가볼까?
Dollar belt, of course.
Secret that W C W will produce.
시간이 지나 안타깝게도 고인이 된 브렛 하트의 친동생 오웬 하트에게 이때 악명 높았던 기술 스크류 파일 드라이브를 잘못 맞아 큰 부상으로 제대로 된 선수 구실도 못하게 된 찬돌 형님이었는데, 스티브 오스틴의 위상이 날로 하늘을 찌르고 있었던지라 더블유더블유이에서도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가 없었지. 이때 한창 인터콘티넨탈 타이틀을 두고 각축을 벌였던 더락과의 관계를 빠르게 정리하였는데, 바로 이 벨트를 그에게 건넸던 이유가 바로 빈스 회장 때문이었던 것이었어. 이때부터 악덕 회장을 못살게 구는 정의로운 남성으로 탈바꿈하게 되어 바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차가운 돌 중에 돌, 악명 높은 스톤콜드의 탄생이었지. 이후 찬돌 형님은 월드 챔피언에 도전하게 되는데, 레슬매니아 십사에서 이때 챔피언 숀 마이클스와 챔피언 결정전을 가졌지만 빈스 회장은 그에게 빅엿이라도 먹이듯 마이크 타이슨을 대동까지 하였는데, 이 상황은 레슬링 팬들의
Whoa, here we go! Here we go! Tyson Stone Cold Steve Austin! I told you it was gonna happen!
이렇듯 악덕 빈스 회장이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마음대로 되었을까? 오히려 레슬매니아 십사에 가서는 역으로 타이슨이 숀 마이클스를 배신하며 이 찬돌 형님의 사상 첫 챔피언의 꿈은 이루어지고 말았어. 빈스 회장과 차가운 돌의 대결은 본격적으로 이렇듯 팬들의 우려와 같은 함성으로 끝난 레슬매니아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 빈스 회장은 그의 기세에 눌려 어떻게든 그를 회유해야 했고, 챔피언 벨트를 주는 대관식에서 갖은 달콤한 말로 회유를 하는 더블유더블유이 회장이었거든. 그리고 이를 이었어. 과연 스톤콜드
Jail!
And Vince McMahon.
빈스 회장의 말에 복종을 해야 한다는 약속을 하며 감옥에서 간신히 출소를 하였는데 레슬링 이력에 빨간 줄이 간 스톤콜드였지만 그의 말을 고분고분히 들었다면 더블유더블유이의 최고의 삐딱이 찬돌 형님이 아니었겠지. 사월 십삼일 로에서 스티브 오스틴은 맥맨을 향해 큰 도발을 하게 되었는데 한쪽 팔을 묶고 빈스를 상대하는 스티브 오스틴이었고 이때 맨더블 클로의 듀드 러브까지 등장시키며 다시 둘 간의 대결로 좁히게 되었어. 급기야는 In Your House 이십일 언포기븐에서 듀드 러브와 매치가 시작되고 이 찬돌 형님을 하늘이 도왔는지 실수로 듀드가 빈스 회장에게 체어 샷을 먹이게 되는 웃지 못할 일이 발생하며 이후 언더테이커의 도움으로 승리를 쟁취하였어. 형들은 커스텀 벨트를 알까? 우리가 잘 아는 시나 형님의 뺑그리 벨트를 비롯하여 더락의 황소 벨트까지 자신의 인지도를 급상승시키는 벨트를 챔피언이 직접 디자인하여 들고 나오는 지금은 매우 익숙한 장면이었지만 이때 이 벨트의 존재는 정말 파격적이었어. 이때 챔피언에 재등극한 오스틴은 그의 상징인 해골을 디자인으로 한 빅골 벨트를 가져오는데 이후 이것이 이어져 챔피언들이 자신의 개성을 담아 디자인하게 된 커스텀 벨트의 시작이기도 하였어. 한마디로 영원한 챔피언을 선언한 스톤콜드, 이것이야말로 악덕업자 빈스 회장에게 주는 빅엿 중에 최고의 빅엿이었겠지.
Since Vince McMahon needs Stone Cold Steve Austin, I'll say
지금이 바로 스티브 오스틴 자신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마치 말하는 것 같았어. 그러나 빈스 회장은 그 해골 벨트를 먹튀해버리는 일이 벌어지고 이후 스톤콜드의 집요함은 더욱 거세지게 되었는데 병원에 입원한 빈스 회장을 습격하며 못살게 굴거나 빈스 회장이 애지중지했던 스포츠카에 시멘트 세례를 퍼붓는 것도 모자라서 갑자기 총을 들고 와 빈스 회장의 관자놀이에 총구를 들이미는 등 그의 만행은 계속되었지만 그의 악동 같은 만행은 미국 레슬링 단체 더블유더블유이의 인기를 급속히 끌어올릴 뿐이었어.
you think you're so damn cool. You think you own everybody.
이후 수세에 몰린 빈스 회장의 장남 쉐인이 가세하며 삼자간의 구도로 확산이 되었고 급기야는 다가오는 로얄 럼블에서 오스틴을 떨어뜨리면 십만 달러를 주겠다라고 하는 파격적인 제안을 하며 그를 궁지에 몰아넣게 되었는데 더군다나 스티브 오스틴을 일본으로 나가게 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만 거야. 그리고 기적적으로 이 둘은 맨 마지막까지 남았으나 아쉽게도 락의 난입으로 경기는 빈스 회장의 승리로 끝나고 이후 빈스 회장과 더락의 짝짝꿍이 되어 찬돌 형님과 한판을 시작하였는데 이때 그 유명한 맥주 트럭 짤이 여기서 나오게 된 거지.
King! Champion in six days! Cold! Yeah! Operation a beer bath! You beer! Stone Cold Steve
레슬매니아 십오에선 빈스와 락의 협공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챔피언 자리를 되찾은 스톤 콜드. 다시 승리한 오스틴은 역시나 악동답게 벨트를 다시 해골로 바꾸어 버리며 이를 보다 못한 더락은 그 벨트를 인질로 스톤 콜드를 물속으로 빠뜨리고 마는데 죽었을 줄 알았던 찬돌 형님이 불사조같이 살아나와 이번에는 더락의 차를 뭉개버리는 일까지 벌어지며 더블유더블유이는 혼돈 그 자체, 아주 난리 부르스를 떨게 된 거야. 이 중에서 제일 큰 승자는 스티브 오스틴, 더락도 아닌 바로 이때의 모습을 지켜보았던 팬들이 아니었을까? 빈스 회장은 오스틴을 진짜 보내버릴 계획을 세우고 딸 스테파니를 인질로 한 언더테이커의 악역 스테이블 미니스트리 오브 다크니스와의 합작으로 별 괴상망측한 시나리오를 들고 나오게 되는데 이것이 이 회장의 최악의 악수가 될 줄이야. 스테파니를 간신히 구해내며 활약한 찬돌 형님이었고 이는 언더테이커의 미니스트리와 스톤콜드를 이간질시키며 그를 고립시키겠다는 회장님의 당찬 계획이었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회장님은 큰 역풍을 맞게 되었어. 이것은 친딸을 이용한 미친 계략이라는 것을 알게 된 빈스 회장의 가족들, 특히 아내 린다 맥맨과 당사자 그의 딸 스테파니는 이 사실을 알고 난 이후 무슨 심정이었을까? 아무리 레슬링에 미친 아버지라지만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신이 이용당했다는 사실을 안 딸 스테파니와 분개한 그의 어머니 린다, 이 두 모녀는 빈스 회장에게 최고의 빅엿을 먹이기 위한 계략을 꾸미는데 그것은 바로 합법적인 절차로 스톤콜드를 더블유더블유이의 씨이오로 만드는 것이었어.
First of all, I want to correct the lie. The lie that you're the new C E O.
Oh, yeah! Look at the look on McMahon's face! The boy wonder.
이 둘은 보유한 주식 이십오 퍼센트를 오스틴에게 넘기며 이에 스톤콜드는 하루아침에 미국 레슬링 단체 더블유더블유이의 씨이오가 돼버렸던 것이지. 이제 더블유더블유이는 스톤콜드라는 사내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었고 바야흐로 망나니가 이끄는 더블유더블유이의 새로운 시대에 신호탄을 쏘아올린 것이었어. 스톤콜드는 아침에 회사에 들러 업무를 보는데 건들건들한 모습이 왠지 이질적이었지만 팬들은 마냥 즐거워할 뿐이었어. 커피 대신 차가운 맥주를 시키거나 회의에 참석해 임원을 자르고 바로 말단 직원을 그 자리에 고용하는 등 정말 차가운 돌을 연상시키듯 이 형님만의 방식으로 회사를 쥐락펴락했는데 이 해프닝이 그리 나쁘지 않았거든. 물론 빈스 회장님의 방에 비료 한 사발은 필수였겠지. 이후 서바이버 시리즈에서 트리플 H, 더락과의 삼자간 경기에서 찬돌 형님이 그만 차에 치는 사고가 발생하였고 이 일을 계기로 이 형님은 달콤한 휴식 시간을 가지게 된 거야. 이렇듯 빈스 회장과 찬돌 형님과의 대결은 레슬링 역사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되었어. 첫째는 미친 사장과 망나니 직원과의 대결은 이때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키며 더블유씨더블유에서 밀렸던 시청률을 단숨에 역전시키고 더블유더블유이를 명실상부한 미국 최고의 레슬링 단체로 만들었던 것. 그리고 둘째, 이 찬돌 형님의 독고다이 같은 행보는 전세계 사람들에게 엄청난 메시지를 남겼어. 오스틴 가라사대 삼 장 십육 절, 스톤콜드에게 대항하면 뭐 된다? 바로 되는 거야.